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들과 딸 하나를 얼마 전에 초등학교에 보낸 30대 주부입니다. 제게 하나 있는 나이 어린 시누이는 남편의 집안에서도 거의 내놓은 자식 수준으로 성격이 좋지 못하고 거짓말이며 짜증내기를 밥 먹듯이 하는 사람이었는데요. 저만 보면 발악하다시피 막말을 퍼붓던 시누이. 그 성격 좋지 못한 여자의 콧대를 제대로 눌러줬던 사연에 대해 말을 해보려고 해요.
여보, 내가 당신한테 좀 미안한 얘기를 해야 할지도 모르겠어.
무슨 일인데 겁부터 주면서 운을 띄워. 요즘 오토바이 사고 싶다고 노래를 부르더니 설마 그거 몰래 샀다는 얘기 아니지? 그것만 아니면 어지간한 건 별 문제 아닐 것 같은데.
내 동생 미정이 알지? 걔가 남편이랑 외국에 갔었잖아. 그런데 사별하게 된 바람에 혼자가 되고 우울증도 생겨버렸다네. 엄마 아빠 쪽에는 형이 같이 살고 있어서 지금 집도 좁은 상황이라서 같이 데리고 있기도 좀 불편한 상황이고.
설마 우리 집에 같이 지내야 한다는 얘기 같은 거 아니겠지? 나 무조건 반대야. 멀쩡한 사람이라도 반대할 상황인데 아가씨랑?
당신이 신혼 때부터 걔랑 좀 많이 안 좋았던 거 나도 알고는 있어. 그래도 걔가 우울증이라고 하고 외국 살다 와서 많이 힘든 상황이잖아. 조금만 불쌍하게 생각해 줄 수는 없을까?
나도 어지간하면 그러고 싶은데 그 성질머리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서 그래. 멋모를 때야 나도 참았지만 이제 애들도 있는 나이인데 집에서 또 폐악질 부리면 화날 게 틀림없고 은근슬쩍 반말하는 것도 진짜 거슬려 죽겠다고.
그럼 일단 당신이 한번 얘기나 해봐. 나도 당신 의견 듣고 판단하겠다고 말은 해놓은 상황이니까. 거절해도 되니까 그 정도만 좀 부탁할게.
알겠어. 그럼 일단 차단해 놓은 거 풀어야겠다. 착하고 다정다감하신 시부모님들과 아주버님, 남편과는 달리 돌연변이나 다름없이 성질 더러운 종자가 바로 시누이였는데요. 명절이며 가족 행사며 만날 때마다 트집을 잡고 사람에게 성질을 부리는 꼴을 보여 한마디 했더니 그때부터는 아주 절 원수마냥 대하는 사람이기도 했죠. 강사로 일하던 외국인과 사고를 치는 바람에 외국에 가게 됐을 때는 알턴이가 빠진 기분이 들 정도였는데 다시 한국에 돌아오게 됐다니 머리가 지끈거리는 상황이었습니다.
새언니, 제 얘기랑 사정 이미 들어서 잘 알고 계시죠? 같이 사는 동안 저도 성질 죽이고 최대한 배려하면서 지낼게요. 월세도 꼬박꼬박 드릴 테니까 좀 받아주시면 안 될까요?
네. 당연히 아가씨랑 지내면 저희야 북적거리고 좋죠. 애들 교육에도 외국 살다 오신 분이 도움될 것 같기도 하고요.
언니, 이제 저 예전의 박미정 아니에요. 대충 뭐 걱정하시는지도 알겠고 눈치도 나름 빠삭해졌거든요. 애들 교육에 지장 없게끔 막말이나 욕 같은 거 안 할 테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제가 그걸 걱정한 게 아니긴 한데 신경 써주시면 좋죠.
솔직히 새 언니가 초반에 저 지적해주고 잘못한 거 따끔하게 혼내줬었던 거 짜증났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생각하면 그게 참 많이 고마운 점이기도 하더라고요. 갈등 생기는 것도 귀찮다고 방치해둘 수도 있었는데 그렇게 안 하시고 혼내주신 거잖아요. 외국 살다 보니까 그런 사람이 너무 없고 제 주변에서도 그런 사람이 없어서 많이 외로웠거든요.
저야 뭐 아가씨가 좋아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었던 전 말했었던 거기는 하죠. 아가씨한테 아쉬운 마음에 저도 표현이 까칠했었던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고요.
그럼 과거의 케케묵은 원한 같은 건 이제 없는 거라 생각할게요. 앞으로 잘 지내봐요, 새언니.
사실 시누이의 가장 큰 장점이자 단점은 기분파라는 것이었습니다. 본인 기분이 괜찮을 때는 세상 다 뉘우치고 달라진 사람처럼 굴다가 기분이 나쁘면 폭발을 해서 주변에 히스테리를 부려댔죠. 본인은 성숙해졌다느니 반성했다느니 하지만 저는 그런 모습이 언제고 또 보일 거라 주의하고 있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같이 살게 된 지 일주일도 안 되어 그런 모습을 슬슬 보이기 시작하더군요.
아니, 제가 청바지랑 따로 빼둔 건 흰 티 물들까봐 그런 거잖아요. 흰 옷인데 이거 완전 시퍼렇게 물든 거 어쩔 거예요?
옷을 망쳤다니 죄송하기는 한데 그런 건 미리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았을 텐데요, 아가씨. 그렇잖아도 빨래며 설거지며 식구 하나 늘어서 바쁜 상황인데 저는 그냥 관성적으로 할 정신밖에 없어서요.
저 남편 사별한 지 아직 한 달도 안 됐거든요. 지금 제 심정은 지옥불에 구르고 있는 것 같은데 고작 사과 한마디가 힘들어서 이러시는 거예요?
고작 사과 한마디가 아니라 같이 살면서 서로 배려해 나가기로 했잖아요. 의사소통 열심히 하기로 하겠다는 말에도 동의하셨고요. 청바지 건은 제가 죄송하게 됐는데 미리 말을 해주셨으면 좋았을 일이 계속 터지니까 저도 힘드네요.
뭐 또 치약 중간부터 짠 거며 거울 맨손으로 만지지 말라 뭐 그런 거 참아줬다고 말하시려는 거 맞죠? 아니 사람이 무슨 강박증도 아니고 깔끔을 왜 그런 것에만 떨어대시냐고요. 꼼꼼한 척은 다 하면서 세탁기에 청바지랑 흰 티 같이 돌리지 말라는 상식은 모르시고.
그럼 지금 아가씨는 잘못을 하나도 안 하셨다는 거예요?
새언니, 솔직히 지금 제가 제정신으로 보이세요? 저 하루하루가 미칠 것 같아서 길거리 돌아다닐 때마다 그 생각해요. 누가 나 좀 시비 걸어줬으면 좋겠다.
그럼 시비 걸린 김에 싸우고 머리채 죄다 뜯어서 신나게 분풀이라도 할 텐데. 그런 생각하고 살아요, 제가.
아니, 대화를 하자고 해놓고 왜 그러세요, 자꾸.
그러니까 제 성격 건들지 마세요, 자꾸. 제 분풀이 대상 되고 싶지 않으시면 알아서 몸살이시라고. 알겠어요?
같이 살게 된 지 얼마나 됐다고 본색을 드러내기 시작하는 시누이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죠. 시누이를 내보내는 문제에 대해 얘기해보기 위해 저는 남편에게 시누이가 한 말과 행동들을 죄다 전달했죠. 남편은 제게 많이 미안해하면서도 많이 심란해하더군요.
미안, 당신한테 이렇게 무거운 짐을 줘서. 걔 근데 지금 우울증이 엄청 심해서 거의 인간 혐오 수준이라고 그러더라고.
그렇다고 나한테 이렇게까지 막 대하는 걸 가만히 둬? 애초에 데려오자고 했던 게 당신 제안이니까 어떻게든 대책 좀 내봐.
걔 근데 앞으로는 당신한테 스트레스 크게는 주지 않을 거야. 조금만 더 지켜보고 당신이 정 힘들면 말해줘. 부탁할게.
그걸 어떻게 보증하는데? 당신 말만 듣고 그러겠다고 하길 바라는 건 아니지?
나도 자세한 사정은 못 들었는데 한국에서 일자리도 알아볼 겸 영어 공부도 할 겸 많이 바쁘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일자리 소개시켜줄 친구들이며 지인들 요즘 만나러 돌아다닐 계획이라던데.
진짜긴 하고? 그 성격에 그렇게 친구며 지인이 많을 것 같진 않다만.
그거야 모르겠다만 하여간에 집에 얼마 안 붙어 있을 건 맞아.
차라리 시부모님이나 아주버님이랑 조금씩 합쳐서 아가씨 월세 비용이라도 장만해드리는 건 어떨까?
정 스트레스 받으면 어쩔 수 없겠지만 같이 있는 시간 별로 없을 테니까 그냥 있는 듯 없는 듯 생각하면서 좀만 더 지내보자. 의사분이 걔 우울증 심하다고 혼자 두지 않는 게 좋다고 했었대잖아. 자칫 극단적인 선택 같은 거 할지도 모르니까 조심해야 한다고.
그것도 거짓말일지도 모르지. 당신이나 나나 시부모님이나 막말로 같이 정신과 가서 들은 얘기 아니잖아. 그냥 아가씨가 우울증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전하니까 그러려니 납득한 거지.
미안, 당신한테 내가 늘 스트레스만 주네.
됐어. 미안할 일도 아니고 애들이나 나한테는 당신 잘하잖아. 아가씨가 문제인데 왜 당신이 사과하고 그래.
고마워 여보. 내가 전생에 진짜 나라를 구했나 보다. 이렇게 배려심 많고 착한 마누라를 다 만나고 참, 내 눈에는 얼굴도 너무너무 예쁘고.
남편의 부탁도 있고 시누이가 걱정이 되기도 하여 저는 당분간은 더 참고 지내보기로 결심을 하게 되었죠. 그런데 정말 남편이 말한 것처럼 시누이는 외출이 잦아지게 되었고 자연히 싸울 일도 조금씩은 줄어들게 됐죠. 물론 그렇다고 하여 갈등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아가씨, 애들한테 제발 이상한 사상 좀 주입하지 말아주세요. 인간은 다 쓰레기라느니, 인생은 혼자 사는 거며 좀만 수틀리면 부부도 갈라지게 된다느니 그런 말을 왜 하시냐고요. 애들이 쓴 일기 보고 저 기겁했었던 거 알아요?
새언니는 애들 일기 훔쳐보나 봐요. 그런 주제에 지금 애들 교육 가지고 저한테 뭐라고 하시는 거 맞죠?
애들이 숙제 검사 맡는다고 해서 잠깐 봐주다가 알게 된 것뿐이에요. 대체 무슨 생각으로 애들한테 그런 말을 하신 건데요? 조용히 잘 지내보자고 하더니 왜 애들 교육까지 참견을 하시냐고요.
가만히 참고 있으니까 사람이 좀 만만해 보이시나. 어차피 애들도 자라면 다 알게 될 내용 미리 교육한 게 뭐 그렇게 죄라고.
지금 하시는 것처럼 은근 반말하면서 사람 성질 긁는 것도 앞으로는 자제해주세요. 저 이번에는 넘어가는데 앞으로 또 이런 일 있으면 절대 안 참아요. 알겠어요?
외국물 먹었더니 한국어가 좀 헷갈려서 그래. 앞으로는 주의할게요. 오케이?
시누이는 애들에게 안 좋은 영향을 주고도 끝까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더군요. 집에 안 붙어 있다 뿐이지 나날이 히스테릭해지고 막 나가는 모습이 보이자 어쩌면 시누이의 외출이 그 원인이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울증인 사람은 외출도 힘들어하고 취직을 할 의지도 없다는데 어쩌면 거짓 핑계를 대고 있을지도 모른다 싶기도 했고요. 저는 고민하다 시누이를 그때부터 줄곧 따라다니기로 마음먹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이상한 걸 알 수 있었죠. 여보, 아가씨 취직자리 구하면서 영어 공부하러 다닌다고 하지 않았나?
그랬긴 한데 왜? 또 뭐길래 갑자기 그런 걸 물어봐. 걔 혹시 큰 사고라도 쳤어?
내가 왠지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아가씨 몰래 따라다녀 봤거든? 그런데 우울증 있다면서 정신과는 들리지도 않고 사람들 만나러 가지도 않고 영어 학원만 주구장창 파고 다니잖아.
영어 공부에 더 몰두하기로 했나 보지. 그게 왜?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영어 학원들을 돌아보고 다니고 있으니까 하는 말이야. 처음엔 나도 그냥 제대로 알아보고 마음에 드는 곳 선택하려나 싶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영어 학원이라는 영어 학원은 다 돌아다니고 있다니까?
그게 뭐 대수로운 일이라고. 걔 원래 까칠해서 쇼핑할 때며 옷 살 때며 더럽게 따지는 거 많잖아. 그런 맥락으로 생각하면 이상할 거 없지 않나?
이건 내가 정말 갑자기 든 생각인데 어쩌면 아가씨 사별하신 거 아닌 거 아닐까?
엥? 사별을 한 게 아니라니? 울 탐정 마누라가 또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네.
아니, 생각을 하면 할수록 이상한 게 하나둘이 아니니까 그러지. 우리 애들한테 부부도 갈라서니 인간은 혼자니 어쩌니 저쩌니 하면서 이상한 소리 하는 것도 뭔가 이상하잖아. 안 좋게 헤어진 것도 아니고 사별한 상황인데 왜 인간 혐오가 그렇게 심하냐는 거야.
그러고 보면 매부가 죽었다고 해놓고 정작 장례식 치를 때는 얘기도 안 하긴 했네. 나중에 한국에 돌아오고 나서 말로 사별했다는 거 전해들은 것뿐이고.
내 말이.
그리고 심해부 영어 강사였었던 것도 기억하지? 분명 뭔가 있는 게 틀림없다니까.
일단 당신은 계속 미정이 뒤캐보고 다른 가족들한테는 말하지 마. 확실해지면 그때 얘기해도 늦지 않으니까. 만약 이 기집애 거짓말한 거면 진짜 가만 안 둘 사람 한둘이 아니긴 한데 아예 발뺌도 못하게 확실하게 잡아버리자.
그래, 아가씨 우울증이라고 해서 시부모님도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잖아. 그것 때문에 어머님은 아예 일주일간 자기가 부족한 탓이라면서 앓아누우시기도 했고, 만약에 우리한테 했던 말들 죄다 거짓말이면 절대 용서 안 할 거야. 남편과의 의견 일치로 시누이의 뒤를 캐는 일에 박차를 가한 지 채 일주일도 지나지 않아서 저는 대어를 낚아올릴 수 있었습니다. 어떤 영어 학원에서 들어간 시누이가 평소와 달리 한참을 기다려도 나오지 않았고 소란스러운 것 같아서 슬쩍 학원 쪽으로 가보니 난리가 벌어지고 있었더군요. 학원의 입구에서부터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는 여자는 시누이로 어떤 외국인의 머리채를 잡고 흔들어대고 있었습니다. 머리채를 잡힌 채 영어와 한국어가 섞인 말을 뱉어내는 외국인은 제가 사진으로만 봤었던 시누이의 남편이었죠. 안녕하세요, 데이비드 씨. 저는 미정 씨를 시누이로 두고 있는 사람인데요. 갑작스럽겠지만 학원에 문의해서 이렇게 연락을 드려요. 미정 씨 문제로 물어볼 게 좀 많이 있어서요.
그 여자 미친 여자입니다. 결혼하고 하루하루가 지옥이었어요. 다신 보고 싶지 않아요.
네. 안 그래도 남편 사별했다고 가족들한테도 거짓말했었던 것 때문에 저도 알아보던 중이었거든요. 어떻게 된 사정인지 들을 수 있을까요?
임신 안 하고 애 가졌다 거짓말했습니다. 거짓말쟁인 거 알고 이혼하자고 했는데 소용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스토킹하고 히스테릭 부려서 무서워하며 한국 왔습니다. 미정 감옥 가야 하는 여자입니다.
감옥 가는 건 무리라도 집에서 쫓아낼 수는 있겠네요. 감사합니다.
그 여자 엿먹이는 거 대환영입니다. 앞으로 또 연락 주십시오.
영어 강사이자 아가씨의 심해부였던 사람으로부터 모든 정보를 얻고 나니 그간의 행적들이 모조리 이해가 됐죠. 저희 가족만이 아니라 결혼식부터 이혼에 이르기까지 모든 게 다 거짓이었고 히스테리로 점철되어 있는 여자가 바로 시누이였습니다. 남편에게 이를 전하고 이걸 어떻게 요절내야 좋을까 궁리를 하고 있는데 때마침 시누이로부터 연락이 오더군요.
새언니, 진짜 새언니 덕분에 내가 미칠 것 같네요. 속옷은 손빨래 하라고 몇 번을 말해요. 이게 얼마짜린데 망가지면 네가 물어줄 거야?
제가 분명히 말했죠. 은근슬쩍 반말 섞어 쓰지 말라고. 그거 진짜 짜증나는 거 알지?
그럼 새언니도 반말 쓰든가. 어차피 말귀도 제대로 못 알아듣는데 존대니 반말이니 뭐가 그렇게 중요해?
가족들이 너 벼르고 있는 건 알지?
벼르면 뭐 어떡할 건데?
우울증 걸린 거 쫓아내기라도 할 거야? 이러는 거 정서적 학대 행위인 거는 알고 있지? 그거 완전 쓰레기 같은 짓인 것도 잘 알고 있고.
성질머리가 이 모양이니까 심해부가 바람을 피지.
뭐라고요? 갑자기 그게 뭔 개소리야?
임신했다고 거짓말하고 결혼하고 사별했다고 가족들한테 거짓말하고 우울증이다. 영어 공부다 취직이다. 대체 너 하나라도 진짜인 게 뭐니? 인간 혐오 말고는 다 거짓말이지?
새언니, 설마 가족들한테 말할 건 아니죠? 그랬다간 정말 충격이 크실 텐데.
쓰레기 치우다가 묻을 냄새 겁난다고 방치하리? 너 같은 건 그냥 아주 바가지 반에서 아예 내쫓아야 해. 가족들이 얼마나 널 걱정하고 챙겨줬는데 이렇게 속일 수가 있어?
새언니, 제가 잘못했어요. 네? 앞으로는 애들한테 이상한 소리도 안 할 거고 집안일도 도울게요. 속옷은 손빨래 제가 할 테니까요. 네? 데이비드랑 제발 재결합할 때까지만 좀 눈 감아주세요.
꺼져. 이 정신 나간 년아.
새언니, 제발요.
전 가족들이며 일가 친척에게 아가씨가 저지른 짓거리들을 죄다 까발렸습니다. 당연히 집안은 발칵 뒤집어졌고 평소 온순하던 아버님조차도 이 미친 딸의 머리를 죄다 밀던지 정신병원에 아예 입원을 시키든지 해야 한다며 길길이 날뛰셨죠. 시누이는 잘못했다면서 울고불고 매달렸었지만 가족들로부터 받는 지원이 끊기는 것은 물론 제 가족의 보금자리에서도 쫓겨나게 됐습니다. 그러고도 여전히 정신을 못 차려 전 남편이었던 영어 강사 데이비드를 스토킹하다가 경찰서에 끌려가기까지 했으니 가족들은 아예 체념을 하고 있는 상황이네요. 골칫 덩어리인 시누이와 앞으로 또 맺어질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고 그게 누가 될지도 모르겠지만 나아질 거라는 생각이 도저히 들지 않는 사람이라 그냥 평생 독신으로 살았으면 하는 마음이네요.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